깊은 절망에 수렁 가운데 주님께 닿을 수 없던 우리, 어두운 밤중에 하늘을 향해 주의 이름 나 부를 때
지어다. 아멘.
어둠을 뚫고 오신 주 사랑.
없었어요. 근데 여기 쪼여지더라고요.
근데 조이는 거야.
왜 그런가 하고 자세히 보니까 여기에 살이 나오니까 이게 쪼여지는 거예요.
이야, 기가 막히네.
고무줄이. 얘네 여기는 이렇게 됐으니까 쪼여질 일이 없었거든요.
그러네. 네네네네.
근데 이게 살이 채워지니까 이제 그러더라고, 이렇게.
이야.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쵸? 이렇게. 이런 거는, 이런 일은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예.
양말 자국 양말 썼는데 난다는 얘기지, 지금.
그렇죠. 예, 예. 여기 살이 없었으니까 양말이 자국이.
양말이 그러니까 헐렁헐렁 했던 거지.
그렇죠. 네네. 맞아요.
예.
예. 그래서 항상 뭘 하면은 요만큼 이게 가리는 거예요, 제가.
할렐루야.
여기가 여기 이게 없으니까, 살이 없으니까.
네, 그것도 컴플렉스인 거지.
예, 요만큼 이렇게 양말, 예, 양말 요만큼 다는 거 있잖아.
그렇죠, 그렇죠.
했거든요.
네.
근데 아니 여기 이게 꽉 조여지는 거야.
야,
이게 조였다는 건 여기가 어쨌든 예, 살이 찼다는 거잖아요.
아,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어제 발견했어요.
영원히 난 용납됐네. 아름다운 신화 나는 주의 것 그리스도 나의 산소망.